1세트 시작하겠습니다. 경기 시작 10초 전.
자, 경기 시작됩니다. 자, 이번 경기는 양평과 스피어스의 경기입니다. 자, 스피어스 박소영 감독이 이끌고 있는데, 자, 스피어스가 현재 1승이 있어요. 자, 양평은 1패가 있고요. 자, 스피어스가 과연 2승을 거둬갈지, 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까지 스타트가 좋은 스피어스 5대 0입니다. 자, 5대 0. 6대 0을 만들고 있는 스피어스 스트라이커 고태성입니다.
함종현 선수 아웃.
함종현 선수 포기 선언 누릅니다. 아, 함종현 선수가 아까 예선전 경기에서도 자, 중간에 포기 선언을 눌렀거든요. 아, 지금 제가 볼 때는 이 함종현 선수의 드론에 뭔가 문제가 있는 겁니다. 예. 자, 이거 한번 점검을 제대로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자, 현재 11대 0. 자, 14대 0입니다. 자, 양평. 아, 오늘 정말, 이 정말 협회장배 메이저 대회에 나와서, 아, 스피어스를 상대로 호되게 당하고 있어요, 지금. 자, 왜냐하면 양평이 그래도 교통대 C와 경기할 때, 자, 2점 4점, 평균 3득점을 기록을 했었어요. 그런데, 자, 지금 스피어스 상대로 아직까지 무득점을 하고 있습니다. 와, 18대 0. 자, 지금 말이죠. 이 키퍼 정경무 선수가 스피어스의 고태성 선수의 볼을 보고 감탄을 했어요. <laughs> 아, 지금 그 사이에 또 골이 또 들어갔어요. 지금 정경무 선수 자기 볼 오른쪽으로 간 거 잠깐 본 사이에 골이 또 들어갔어요. <laughs> 네. 자, 22점. 자, 최다 득점 나오나요? 첫 득점 들어갑니다. 양평. 자, 24득점 나왔고요. 자, 25득점이 없습니다. 25득점 들어갑니다.